안녕하세요. 애니멀 호더 잠퉁입니다.
안녕하세요. 상금발레 마니아 투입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고양이 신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부끄러운 얘기지만 한 번도 안 했던 얘기이기에 네, 제가 낸 포토에세이 <laughs> 고양이 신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네.
후기가 들어왔거든요. 소중한 후기가 들어와서 오늘은 한번 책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여성분이신 것 같다고 하셨죠?
네, 여성분이신 것 같고요.
네.
책을 낸 다음에 가장 큰 기쁨이 되어주신 분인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책을 내놓고 사실 좀 불안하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 책을 어떻게 볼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원래 기존에 알던 분들도 많이 되게 반갑게 읽었다는 얘기를 해주셨지만 오늘 특히 후기를 남겨주신, 후기를 보내주신 분은 저희 블로그나 혹은 저희 집에 대해서 모르셨던 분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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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순수하게 책을 보고 알게 되셔서 보내주신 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옵스님의 후기를 여자분이신 것 같으니까 트위님께서 좀 읽어주시겠어요?
잠투님께서 여성 목소리를 잘 하시지 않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잠퉁이에요.
<laughs>
이런 걸로 하라고요?
좀 웃기겠죠? 그럼 제가 할까요?
그죠? 네.
네. 어제 서점에 가서 앉은 자리에서 다 읽었네요. 공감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웃다 울다 하면서 너무 재밌게 봤어요. 책 보고 블로그 들어왔는데 랑이 사연 듣고 일하다 말고 울었네요. 눈물 눈물. 저희 집 고양이 이름도 랑이거든요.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응원해요. 제 남자친구한테 이 책 선물하려고 해요. 강지만 좋아하고 냥이는 안 좋아하던 사람인데 저한테 잘 보이려고 관심 갖다가 지금은 캣데디하고 있거든요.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laughs> 차분하게 하려다가 하다 보니 <laughs>
안녕하세요, 옵스님. <laughs> 저도 왠지 이렇게 반갑습니다, 옵스님.
<laughs> 업스님 반가워요.
뭐, 네.
네, 뭔가 발랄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친구분을 휘어잡는 어떤 강한 카리스마도 느껴지고, 네, 네.
예. 와우, 카리스마. 네.
일단 저희 집하고 되게 유사점이 많으신 것 같죠?
아, 그 유명한 러브스토리.
고향 이름도 같고.
저도 그거를 이제 웹툰으로도 그렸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쵸?
일단 남자친구분께서 캣데디 생활로 들어가신 거 축하드리고요.
네.
만약에 저희 집의 경로를 유사점이 꽤 있었으니까 따라간다라고 하시면 네, 한 10년쯤 뒤에 20마리의 고양이를 키우고 계시는 남자친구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수순을 밟으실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옵스님께서 걷어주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네.
아, 제가 제일 감사했던 부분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서점에서 한 자리에서 웃다 울다 하면서 한 번에 읽으셨다.
네. 네.
네.
라고 하실 정도면 그래도 아, 글을 못 쓰진 않았구나.
네. 네.
제가 글을 쓴 게 아니라 내용이 저희 고양이들이 살아온 삶 그런 게 그래도 다른 사람들한테 웃음도 줄 수 있고 울음만 주면 솔직히 싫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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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슬픔도 주지만 감동과 웃음을 함께 줄 수 있었다는 것이 제가 가장 어떻게든 이제 들을 수 있는 가장 큰 칭찬, 가장 큰 칭찬이 아닌가 하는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꼭 한번 네.
그럼요. 네. 네. 아, 저도 근데 느낀 점이 있습니다.
네.
처음에 읽을 땐 약간 좀 문체 자체가 좀 어렵다 느껴지는 부분이 살짝 있어요, 사실.
네, 네, 네.
근데 읽으면 읽을수록 되게 거기에 담긴 의미가 깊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느껴지는 거고 읽으면 읽을수록 빛이 나는 그런 내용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렇죠.
예.
네.
그래.
내용이, 네.
네.
저희 고양이들의 삶이 그런 내용을 만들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몇 점은 되지 않지만 함께 이제 그림을 이제 거기에 어울리는 고양이 그림을 같이 가자고 하셨을 때 제가 너무 영광이었죠, 오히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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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런 판에 박힌 대화. 그림을 그려주셔서 제가 영광이죠.
<laughs> 뭡니까? 뭡니까?
<laughs>
아니, 정말입니다. 진짜예요.
아니, 근데 저는 진짜로 저는 이제 그림 작업을 그러니까 미술하시는 분들을 결과물만 봤지 사실은 그 과정을 본 경우는 처음인 거잖아요, 저도.
정말로. 네.
근데 저도 그림 그리시는 분들에 대해서 존경심이 생긴 게 제가 트위님 그림 그리실 때 사이사이 저한테 보내주셔가지고 볼 때 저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지 정말 몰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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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꼬마 사진을 이렇게 드렸잖아요.
네.
자세가 되게 웃긴 사진이었거든요.
네. 그쵸. <laughs> 그렇죠.
완전히 사람처럼 드러누우니까 제목 자체가 올랭피아라고 했던가요, 그거?
네. 그 기억은 그것까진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네, 미술의 올랭피아 같은 포즈를 여성의 이렇게 누워있는 듯한 포즈, 올랭피아라는 미술 작품이 있어요.
예, 사진만 봤습니다. 네. 네, 네.
그거하고 비슷한
검은 고양이가 나오는 작품이죠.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제가 부를 땐 올랭피아라고 하면서 되게 웃겨하는 사진인데 저한테 그려주신 다음에 얼굴은 좀 달리 그렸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네. 예, 예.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사진에 나와 있는 얼굴 그대로를 그리면 꼬마의 성격이나 꼬마의 그 늑수그레한 아저씨 같으면서 뻔뻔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안 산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눈 크기도 좀 느낌이 달라요. 실제랑은. 그러니까 저도 이제 꼬마에 대한 그 성격을 설명해 주신 부분도 있고 또 저도 고양이 얼굴을 보면 걔 약간 특성 같은 게 좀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런 거에 감안을 했을 때 그대로 똑같이 그려서는 그 느낌이 안 살았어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꼬마의 다른 사진들을 많이 보고 그 말씀해 주신 성격을 참고해서 최대한 그 보여지는 면을 더 크게 하려면 약간의 착시 현상을 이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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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눈도 실제보다 좀 더 크게 키워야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그 꼬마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그림으로 뽀샵을 해주셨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우리 사진 뽀샵해가지고 눈 크게 하잖아요.
그 그림의 좋은 점이 뭡니까?
<laughs> 그쵸.
바로 그런 점이죠.
네.
예.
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굉장히 사실주의적으로 그리신 것 같았는데 그 안에는 의도나 성격을 담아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네. 활용 정점만 이제 찍으면 된다 이런 얘기가 쉬운 것 같지만 저는 그걸로 시작했거든요.
네네네. 그쵸. 점 찍는 게. 네. 활용 점정부터 눈깔부터 <laughs> 눈동자.
그쵸? 정확히는 이렇게 비유가 그렇다는 거죠. 눈동자를 거의 초반에 그렸다는 말씀이시죠.
네네네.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사실. 예.
맞아요. 뭐 사람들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예.
눈이 막 그 뭐 담아낸다, 영혼을 담아낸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자세히 보면 확대해서 이렇게 보시면 그 눈동자 비친 저의 모습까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장난입니다. <laughs>
<laughs> 순간 순간 당황해가지고 파일 찾아봐야 되나 이래서 와, 존경할 뻔했어요 방금.
네. 네. <laughs> 아, 장난입니다.
<laughs>
<laughs> 네.
반다이크의 그림에 보면 반다이크, 얀다이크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반다이크의 그 그림을 보면 그 결혼식을 묘사한 그림인데 그 가운데 거울이 있거든요.
네. 네.
신랑 신부 사이 거울.
네.
그 거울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림을 그리고 있는 반다이크인가가 그려져 있대요. 그 결혼식을 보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자기 자신까지 그려놨다고 그러거든요.
오.
난 당신이 그 정도 거장인 줄 알았지.
아. <laughs>
<laughs> 아니요, 그래도 정말 놀랄 정도로
네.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저 책도 마찬가지겠죠.
네.
되게 이제 그냥 쓱 보고 지나갈 수 있는 거지만 그 안에 녹아있는 노력들, 숨어있는 노력들, 그리고 숨어있는 고민들이 참 많구나라는 생각을 트위니 그림을 보면서도 했었습니다.
네. 아, 네. 제가 생각보다 노력을 많이 기울였습니다.
네.
<laughs> 몇 점 되진 않지만.
그러니까요.
<laughs> 그쵸?
아니요, 그 몇 점 그 숫자가 많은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제 웹툰식으로 그려달라고 했으면 훨씬 더 빨리 많이 그려주셨겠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무리한 요구를 제가 좀.
아닙니다.
네.
정말 저한텐 좋은 기회였고요.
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그림을 그릴 때 정말 중요한 것이 어떻게 기교를 부리느냐보다 정말 여기서 이제 제가 나타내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표현하는 그게 굉장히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 담긴 의미가 크진 않지만 이제 잠퉁이님께서 요구하신 밝고 따뜻하게 그리고 고양이들의 성격이 좀 드러나게 그런 걸 요구하셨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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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걸 연구하는 과정, 연구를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린 과정이 굉장히 아, 이게 진짜 그림 그리는 거구나.
네.
의미가 있는 거구나. 사진과 다른 거구나.
네.
이게 바로 사상이 있는 거구나. 일종의.
네, 네.
이제 그거의 발로로 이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니 힘들고 제가 밉죠. 내 새끼도 아닌데 남의 집 새끼를 성격까지 그리라고 그러니.
<laughs> 예, 힘들긴 했습니다.
<laughs> 방금 목소리 예. <laughs> 때리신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아무튼 그리고 잠깐 책 소개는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고양이 신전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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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도 제가 느끼기에는 뭐 저는 이제 항상 이제 그 약간 좀 과장된 주장을 하기 좋아하기 때문에 동물 보호 내용이 들어간 첫 포토 에세이일 수 있어요.
네. 네.
고양이 보호 운동.
네, 네. 네. 아, 보호 운동에 관련된 책이 그렇게 출판된 게 없어요?
굉장히 싫어하시고
아, 굉장히 험악하죠, 사실.
네, 험악하고 아직은 출판 시장에서 고양이가 되게 마이너한 부류래요.
아.
대중적인 어떤 부류가 아니래요.
네네.
그러니까 고양이 책 내기는 건 굉장히 조심스럽죠.
네.
어떤 다른 팟캐스트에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신 고마분들이 있었어요.
네.
저도 그랬고 실제로 고양이란 책 제목 보면 다 사서 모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어.
출판 시장에 고양이란 책이 팔린다라는 거를 그 출판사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럴 정도로 그 말뜻은 아직은 되게 좀 마이너해요.
예. 아. 아.
그런 마이너한 고양이 부류에서 왜 하필 또 고양이 보호운동 얘기를 내냐는 거죠.
네. 네.
근데 그 안에 뭐랄까요. 제가 너무너무 느껴왔던 되게 꼬질꼬질한 애기지만 되게 예쁘게 자라나는 사람의 손길이 닿고 사랑이 닿으면 되게 예쁘게 자라나는 그런 모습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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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확대자. 예, 확대자.
고양이 확대범.
예, 확대범.
네. 몰골이 되게 멸치 같은 고양이를 데려다가 멸치 같은 고양이를 데려다가 되냥이를 만들어버리는.
쬐끔해가지고, 예, 예. 돋보기로 그냥 확대시켜가지고 그냥.
그렇죠.
예.
그게 고양이 학대범을 <laughs> 말장난하신 것 같은데 고양이 확대범.
예. 네. 네.
네.
어떤 글에서 봤습니다. 네.
저희 집에는 뚝맥이 흐른다는 걸 자랑으로 여기고 있어요.
네.
네. 다 돼지를 만들어버리죠.
네, 좋습니다.
되냥이를.
예, 저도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저희도. <laughs> 푸짐합니다, 그냥.
그러실 것 같아요.
네.
트이님도.
네.
그런 과정을, 그런 지난 10년간의 과정을 저희 집 고양이들의 사연과 함께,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아까 옵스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웃긴 내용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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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코 막 슬프고 그러지만은 않고 밝고 따뜻하게, 네,
네. 아, 그럼요. 밝고 따뜻하고 감동적인 부분도 되게 많아요.
그렇게 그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예, 정말 그게 운다는 게 단순히 슬프기만 한 건 아니고 정말 기쁨에 차거나 감동받아서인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러시면 저희는 감사하죠.
예. 그 하나의 하나이한테 담겨있는 그 사연이 굉장히 가벼운 것 같으면서도 읽으면 읽을수록 되게 깊이가 있다.
네. 네.
정말 있어요. 되게 많이 겪으신 그거를 되게 짧은 문장 안에 담아내시려고 했던 그 노력이 느껴지거든요.
네. 네, 네. 많이 잘린 거예요.
아, 정말 힘드셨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 고뇌의 흔적이 보여요, 사실. 예.
네. 그러니까 너무, 너무, 뭐랄까요. 너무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들은 많이 걸러냈어요. 많이 절제한다고 하죠. 왜냐면은 너무 하드코어해서 하드코어한 거에서 웃긴 거하고 그런 것만 많이 뽑아낸 편이에요.
아, 그쵸. 예. 아, 근데 하드코어 부분도 조금 있는 그대로 실상을 좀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쵸. 하드코어는 팟캐스트 같은 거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얘기 주제가 나오면 그런데 제일 처음 이쪽에 이 세계에 발을 들이실 때는 고양이들 세계 발을 들이실 때는 정말 따뜻한 그 온기에 끌려서 오시기를 바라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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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원래 그런 얘기 하잖아요. 결혼의 실생활을 알면은 결혼 아무도 안 한다고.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잠충이님께서 하드코어 하신 거는 단순히 고양이를 입양하신 게 문제가 아니라 고양이를 보호, 아, 그러니까 그 뭐지?
네.
고양이를
구조활동.
구조를 하셨죠. 예, 그게 굉장히 좀 하드코어하다는 저는 생각됩니다.
네네네. 그쵸, 맞아.
예.
그 고양이가 뭐 하드코어다는 게 아니라 고양이 구조 활동이 굉장히 하드코어하죠.
예. 예, 그 과정 중에 일어나는 일들이 좀 많이 힘들죠.
네.
예.
전 재밌었던 게 노숙자 코스프레를 되게 많이 했죠.
네. 어? 예, 무슨 말씀이세요?
가끔가다 서로 도울 때 단체로 나갈 때가 꽤 있어요.
네. <laughs> 네.
막 한꺼번에 몇십 마리의 고양이가 없어진다든지 그런 사건들이 몇 번 있었거든요.
어떻게 몇십 마리가 한 번에 없어져요?
그 잠깐만 이 에피소드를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정말 초기에 이제 발을 들일 때인데,
네. 아니, 책에서는 못한 얘기 여긴 해도 되죠.
네네, 누가 집에 침입해서 고양이들을 마대자루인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네?
예. 네. 그러니까 임시보호처럼 하신 거예요? 임시보호처럼?
네, 그런 거죠.
네네네.
네, 구조활동 하다 보면 좀 늘어나니까 마대자루에 고양이를 쓸어 담아가지고 가져나간 거예요.
네네. 누가요?
누군지 모르죠. 근데 이제 그거를 고양이들이 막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을 거 아니에요.
왜요? 예.
제가 지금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정확치는 않은데 어쨌든 마대자루로 담아 쓸어 갔대요.
예, 다는 아니고 많은 수, 예.
거의 다요. 그러니까 거의 못 찾았어요.
네, 네.
아무튼 어쨌든 마대자루에 쓸어 담아서 고양이를 가지고 나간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정말?
그리고선 길에다 풀어버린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을 그 구조활동하시는 한 사람에 대한 개인적인 보복이랄까? 제 기억은 지금 사건이 그래요.
아, 아, 고양이들에 대한 게 아니었구나.
네네.
예.
그래서 그 고양이들 찾으려고 자원봉사처럼 골목마다 사람들 배치해가지고 이제 그 뭐 고양이 인적사항이란다.
네. 네.
<laughs> 인상착의, 묘상착의, 묘상착의를 이렇게 하고서는 고양이들이 지나가는 걸 밤새 지키는 경우도 있고.
응. 예. 예, 묘상차기. 네. 거의 못 찾았어요, 근데.
네. 그리고
되게 멀리 풀었나 보다.
그 동네 풀었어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된 건지.
네.
뭐 거의 못 찾았어요.
근데 푼 거는 확실한가요?
네.
죽인 건 아닌 거죠.
뭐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근데 풀었다는 걸 어떻게 아세요?
사실은.
한 마리라도 본 적 있으신가요?
이 사건에 너무 빠져드시는데 아무튼 저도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명확진 않은데 네, 그런 일들도 있고 가끔 가다가 그 한 지역의 고양이들을 단체로 잡아다가 옮겨야 될 때가 있긴 있어요.
아, 그러게요. 아, 너무 충격적이어서 이게 무슨 일인가 이해가 안 됐어요. 예. 예. 네.
그 철거 건물이나 뭐 재개발 단지라든지, 재개발 단지는 해본 적이 없고 건물 같은 거를 통째로 철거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밥 주시던 분이 있어가지고 막 몇십 마리가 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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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 한 사람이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럼 단체로
시간이 없으니까, 예.
나가서 이제 케이지들 있는 대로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들고 나가가지고 이렇게 막 합동할 때도 있고 <laughs> 그럴 때 보면 밤새 이렇게 길바닥에 쪼그려 앉아가지고 잠바 막 이만한 거 입고 막 남들 보는 노숙자죠.
예. 예. 아, 네. 아.
근데 지나간데 정말 제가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밤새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쪼그려 앉아 있었거든요.
예. 예.
그 전봇대 밑에 지나가면서 이러면서 <laughs> 지나가는 분들도 계시고.
예. 예. <laughs> 예.
네, 그 20대 때니까 그런 짓을 좀 했었죠.
음.
<laughs> 아무튼 재밌는 일, 그렇게 보면 지금 생각하면 되게 웃겨요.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보통 일은 아니죠.
그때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이죠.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미쳤었죠.
정말로. 네.
오덕?
<laughs>
<laughs> 아무튼 그런 내용들이 이 내용은 없습니다.
네, 오덕이 뭔가요?
오덕? 고양이 냥덕이란 얘기죠. 고양이 오덕후. 네.
아하.
아무튼 그런 내용, 이 내용은 없지만 그렇게 겪으면서 있었던 일들, 근데 고양이 위주로 적었던 책입니다.
네. 네. 네.
제가 이 책이 지금 이렇게 적어주셔서, 제 후기를 적어주셔서 되게 기쁜 마음으로 읽지만,
네. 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제가 고양이 보호 활동하면서 지금은 안 해요.
네. 네.
지금은 본격적인 구조 활동은 안 하고 이렇게 팟캐스트나 이렇게 인식 전환 같은 걸 많이 하려고 하는데,
네. 네.
고양이 보호 활동이 고양이 보호 활동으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나중에 자식을 키울 때라든지 뭐 이웃을 대할 때, 그럴 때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책에서 그렇게 썼거든요.
네.
서문에 고양이란 부분을 내 아기, 내 아들, 내 딸 이렇게 사람으로 바꿔 불러도 이상하지 않게끔 느껴지게끔 노력을 많이 했다라고 거짓말을 썼죠.
네. 음. 네. <laughs> 네.
아무튼 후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뭐 거짓말은 아니시죠. 그 정도까지 마음을 내신.
네, 노력은 많이 했는데 실제 있었던 일들은 다 고양이 얘기라서 근데 거기서 사랑에 대한 얘기하거나 그 일반론을 얘기할 때는 그렇게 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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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많이 이제 그 단축을 하시고 굉장히 뭐지 이렇게 요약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네.
간추리시느라 고뇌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리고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좀 정말 광고성 말이에요.
네.
이거는 정말 광고성 말인데 제가 지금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던 게 고양이라는 것도 마이너한데 동물 보호는 더 마이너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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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러 출판사에서 이제 접촉을 해왔다가 거절을 했던 책이에요.
네. 왜 음.
그러니까 단순히 제게 블로그나 이런 걸 보고 화제성 때문에 접근을 해왔다가 나는 이제 예쁜 고양이를 보여주는 책은 안 쓰겠습니다 해서 동물 보호 얘기를 쓰고 싶습니다라고 했을 때 많이 거절들을 했던 책인데 이걸 받아주신 출판사가 지금 나온 출판사거든요.
네. 아, 네. 네.
근데 이렇게 용기 있는 도전을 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신생 출판사입니다.
아, 네. 네. 아, 네. <laughs> 네.
한마디로 많이 알려지질 않았어요. 네, 광고 방송입니다.
네.
<laughs> 네, 그래야죠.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해야죠. 네. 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그 후기 보내주신 네, 네, 말씀해 주시죠.
아, 그리고 하나 더 광고성 말에 좀 더하자면 정말 따뜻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정말로. 그리고 고양이에 대해서 조금 좀 알고 싶다면 그냥 예쁜 내용만 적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너무 하드코어한 건 빼셨지만 한 번쯤 이제 고양이를 키우고 싶어하는 고민을 하는 분들이 있으면 선물로도 정말 좋은 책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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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다른 것보다 일단 저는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사진, 뭐 사진, 네, 여타 지금까지 나와 있는 포토에세이 중에 제일 예쁜 것 같고요.
네, 네. 아, 사진이 너무 예뻐요, 정말로. 네.
<laughs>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네, 아, 예, 아, 예, 정말 예뻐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로 일러스트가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일러스트가 지금까지 나온 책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너무 과찬이시네요.
아니요, 왜냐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제가 지금 들은 것만 해도 몇 개는 뭐죠?
<laughs>
그 출력해서 액자에 꽂아서 방에 걸어두고 싶다는 얘기 들은 거 꽤 있어요.
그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laughs> 네, 사업토이님 또 뭔가 반짝하셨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laughs> 어떡해, 내 거.
<laughs> 자기 그림을 저렇게 얘기하냐.
그러니까 말이야. 아, 어떡해. 너무 사랑해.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어쨌든 책 정말 출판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책에 저도 함께 참여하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또 해? 그려주셔서 영광입니다. <laughs> 그리고 후기 좀 많이 보내주세요.
아, 네, 네. 네, 아, 정말 후기 좀 보내주세요.
저는 그거 먹고 삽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 방송을 준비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단순히 근데 후기만은 아니고 이제 또 잠충이님께서 개인적으로 진행하시는 것 중에 애도 방송이 또 있잖아요.
네. 네네네. 애도 방송. 네.
네.
책에 대한, 뭐, 지금 방송 광고도 잠깐 할게요. 책에 대한 것도 좋지만, 일단 마무리해야죠. 옵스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무슨, 네.
제가 책을 쓴 보람, 책을 쓰면서 너무너무 힘들었었는데, 책을 쓰고 난 다음에 가장 기쁜 사건 중에 하나였어요.
네. 네. 아, 정말, 그러니까 그냥 정말 혼자 재밌다 하고 넘어가실 수도 있는 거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후기를 남겨주신 것 자체가 전 정말 너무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 들어요.
그쵸. 네. 네네, 네.
정말로.
작가하고 아마 일러스트 작가한테는 제일 큰 영광이고 제일 큰 기쁨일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정말로. 예.
네, 옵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방송 광고를 잠깐 하자면, 네.
아, 잠깐만. 우리 첫 번째 후기 분 맞으신가요? 고양이.
아니요, 되게 서평은 많아요. 서평 같은 건 있는데,
아, 그렇죠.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준비하고 있던 여러 가지 사은품 같은 거 그런 거를 이제 어떤 분부터 시작할 건지 궁금해가지고.
네네네. 네네네네. 네, 옵스님, 그러면은 옵스님에게 이제 저희가 정한 소정의 사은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으로.
네, 아, 너무 너무 큰 거 아니고 정말 조그만 거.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정말 작은 거예요. 정말 <laughs> 정말 작은 거니까.
<laughs> 예, 예. 예, 저희 근데 정성이 좀 담긴, 아, 저는 아니고 잠퉁이님의 정성이 담긴.
네네. 네, 방송을 들으시면요, 메일이나 저희 이제 공식 메일이 있거든요.
네.
podcatsal@골뱅이.com, <laughs> 골뱅이 gmail.com, podcatsal@gmail.com 있고요.
네.
혹은 페이스북 메신저 기능이라고 하나요? 쪽지 보내기라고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거를.
네, 네. 네, 있어요. 예.
네, 페이스북에서 고양이 신전 페이지를 검색하시면,
네.
나옵니다.
네.
템프캣이라고 하긴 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메신저나 이제 뭐 쪽지 기능 그런 게 있다면 그런 걸로 주소하고 보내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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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일 주소든 뭐 페이스북이든 상관이 없는 거죠.
네, 네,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던지 아니면 페이스북으로 남겨주시던지 남겨주십시오.
네. 예, 근데 페이스북 완전히 그냥 누구나 노출되는 <laughs> 공간은 좀 그렇고 사실.
아, 그쵸. 그러니까 거기서 비밀로 해주셔야죠.
예. 예, 개인 정보는 좀.
뭐 메신저나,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은 네, 소정의 사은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쏴드리겠습니다.
네, 옵스님 감사합니다.
꾸꾸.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